유상임 장관 후보자님, 청문회 뭐 힘드시잖아요?
네. 아, 뭐 다른 많은 분들이 와 계셔서 어, 그런 말씀을 <laughs> 드리는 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표정이 굉장히 힘들어 보이시는.
아, <laughs> 죄송합니다. 표정을 좀 덜 힘들게 하겠습니다.
임명권자는 뭐 대통령이지만 우리 여야 의원님들 하시는 말씀은 국민의 소리니까 잘 한마디 한마디 새겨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어, 사월 달에 그 국가 과학기술자문회의에서 발표한 어, 국가 경쟁력 비교 잘 알고 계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우리 국민들은 이제 에, 핵심, 국가 핵심 기술 백삼십육 개의 경쟁력이 중국에 추월당했다. 여기에 굉장히 좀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래도 중국이 쫓아온다고는 하지만 중국한테 뒤졌다. 뉴스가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장관 후보자로서 이 과학기술 경쟁력을 다시 중국을 따돌리고 앞서갈 수 있는 그런 어, 각오와 비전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생각을 좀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에이아이 부분은 사실 어, 미국과 어, 경쟁하는 나라는 이미 중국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본도 앞서고 이유도 앞서고 있습니다. 어, 뭐 저는 그 옛날부터 예상을 좀 한 파트인데 어, 워낙에 어, 수십 년 동안 이만 명 이상을 어, 국비로 뽑아가서 어, 미국에서 어, 대리교육을 시킨 꼴이 되고 그분들이 다시 돌아와서 지금 중국을 끌고 있기 때문에 에, 이런 현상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굉장한 이제 우리 대한민국으로서는 위기인데 어, 이 위기는 일반 우리 국민들께서 어, 잘 인식은 못 하시는 것 같고요. 저도 어, 이 후보자가 돼서 삼 주 동안 어, 들여다보면서 더 위기의식을 더 느끼게 됐습니다.
예. 어, 오늘 그 모두 발언에 그 이 장관이 되면 음, 주요 역점을 둘 정책 방향 세 번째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가장 치열하게 과학기술계를 끌어가고 있는 중견 연구자의 지원을 확대하고 어, 걸맞는 처우를 대우를 받도록 하겠고 우수한 인재들이 과학기술인을 선망하고 꿈꿀 수 있도록 하겠다. 결국 그 과학기술 경쟁력은 사람인데 이제 올해 수능 시험이 저 최고 상위 득점자들 보면 어, 최상위 백이십오 명은 백 퍼센트 의, 의대를 다 갔고, 그다음에 천이백 명 최상위자를 보면 구십일 퍼센트가 의대 진학을 했어요. 자, 이걸 이제 과학기술인을 선망하고 꿈꿀 수 있도록 하겠다. 어, 구호는 좋은데 뭐 좀 구체적인 비, 저, 정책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 구체적인 정책이라는 것이 단기성으로는 사실 어, 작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지적하신 것처럼 어, 단기 처방에 대해서는 어, 어, 작동이 안 될 것이고, 그래서 예,
예, 말씀 중에 결국 이거는 이제 우선순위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 그래서 과기부 장관, 과기정통부 장관으로서 어, 이 정부의 특히 윤 대통령의 정책 우선순위에서 이 과학기술 인재 양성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그 순위를 끌어올리도록 그거 하는 것은 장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박정희 정권 때 에, 최영섭 어, 과기부 장관이 수시로 대통령과 아, 이렇게 에, 통화하면서 힘이 실리니까 뭐 카이스트도 만들고 과학기술의 토대 인프라를 다 구축하는데 힘있게 임했는데, 우리 장관께서는 윤 대통령과 개인적인 인연이 있으신가요?
개인적인 인연은 없습니다. 예.
네, 개인적인 인연은 없지만 어쨌든 이제 장관으로 임명되셨으니까 적극적으로 어, 대통령과 소통하셔서 어, 과학기술 정책의 비중을 높이고 우선순위를 높이는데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조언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 에, 그 저와 아, 국민의힘 최형두 의원님이 에이아이 모빌리티 신기술 전략 포럼을 국회에서 했어요. 어, 그 우리 최민희 위원장도 거기에 참여해 주셨고, 어, 이상휘 의원, 김장겸 의원, 또 박충권 의원님 함께 참석해 주셔서 힘을 주셨는데 감사드리고요. 이제 당장 눈앞에 닥친 이제 에이아이 시대 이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학계, 산업계, 정부, 의회가 머리를 맞댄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였는데요. 거기서 그, 어, 캐나다가 지난 사월 달에 발표한 에이아이 정책, 어, 에이아이 기술 개발 지원 정책 패키지 이조 사천억을 투입해서, 어, 어, 컴퓨팅 인프라를 포함해서 각 분야에 아주 체계적으로 짜여진 이제 그, 그 부분에 대한 토론도 있었어요. 어, 우리 정부도 여기 말이 아니라 이게 구체적으로 어, 자동차나 조선이나 반도체를 이렇게 세울 때처럼 정책적 지원, 제도적 지원과 함께 에, 재정적 지원이 에, 파격적인 지원이 따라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에, 어제 그 토론회 후에 간담회에서 몇몇 전문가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민주당이 통과시킨 민생지원금 이십오만 원, 전 국민에게 십삼조, 이걸 거부권 행사하지 말고 그걸 부분적으로 받아들여서 절반은 민생지원금 주고 절반은 에이아이에 투자해라. 어? 그런 아이디어를 한번 좀 여야 간에 협의해보면 좋겠다, 이런 아이, 저 얘기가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캐나다가 지금 이조 사천억을 투자하는데 에이아이에 민생지원금 민주당 얘기대로 십삼조를 다 주진 않지만 뭐 절반이라면 한 오조 육조를 에이아이에 투자한다면 획기적인 일이 될 것 같은데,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우리 장관 생각은 어떠십니까? 후보자 생각은?
네, 재원을 어떻게 하실 것이냐 하는 것은 어, 이 그 또 양당 어, 의원님들께서 어, 뭐 어쨌든 합의를 이루어 주시면 좋겠고요. 단지 저 개인적으로는
장관이 되시면 이런 그 저 산업계 또 학계 제안을 윤 대통령에게 좀 적극 얘기할 생각이 있으십니까?
예, 저는 그런 의향이 있습니다.
예. 에, 야당의 에, 민생지원 거부권만 행사할 게 아니라 이런 좀.